안녕하세요. 꽃이 좋아 story입니다. 팔월 중순쯤 되니까 많이 선선해졌어요. 이른 아침과 저녁은 춥다는 느낌도 들더라고요. 한낮엔 덥지만요. 한여름 폭염에 지쳐 있었던 제라늄들은 잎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중 화분의 제라늄들도 잎들이 연노란빛과 흰색으로 변이가 왔어요. 이렇게 잎들이 변하는 건 제라늄들이 좋아하는 환경과 맞지 않아서 변이가 오는 건데요. 제라늄의 최저 기온은 이십 도에서 삼십 도까지인데 여름철 고온 다습한 환경과 삼십오 도 이상 기온이 오르면서 잎과 꽃도 작아지고요. 백화 현상이 생겨납니다. 저는 밖에서 키우다 보니 통풍은 잘 되지만 더위가 더 심하겠죠. 이러한 변이된 잎들이 나오는 건 삼십 도 이상 고온 상태와 영양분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아서 생리장애 현상입니다. 다시 찬바람이 불고 기온이 내려가면 원상태로 돌아오더라고요. 특히 백화현상은 새순에서 연노란색으로 나오다가 점점 흰색으로 변합니다. 칼슘 흡수가 잘 안돼서 잎이 변하는 거라고 하지요. 이럴 때는 너무 덥지 않은 시원한 곳으로 환경을 옮겨주시면 좋아요. 저는 밖에서 키우기 때문에 시원하게 그늘막이나 가리개로 강한 햇빛만 차단해주고 있습니다. 백화 현상이 된 잎들은 햇빛에도 잘 타기 때문에요. 방 그늘로 옮겨주시고 칼슘 비료를 물에 연하게 타서 조금씩 주시면 다시 녹색 잎으로 돌아오는 데 도움이 되겠지요. 저도 백화 현상이 심해져서 잎뿐만 아니라 줄기까지 변했더라고요. 이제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졌으니까 물 주는 양도 더 늘리고 있습니다. 물에 칼슘 비료를 희석해서 뿌리에 주면 되는데 여름이라서 흡수가 잘 안 될 때에는 엽면 시비를 해주세요. 해지고 서늘할 때 잎이나 줄기, 뿌리에 분무기로 뿌려주시면 됩니다. 단 햇빛이 강한 곳이나 습도가 높은 날에는 하면 안 되겠지요. 알비료도 도움이 됩니다. 이제 팔월 말쯤 되면은요, 더 선선해져서 가을 분갈이를 시작하실 텐데요. 가을 분갈이 때는 봄과 다르게 영양분을 골고루 섞어서 주시는 게 좋겠지요.
가을부터 겨울 그리고 봄까지 제라늄들이 폭풍 성장할 시기이고 겨울에도 많은 꽃들을 피울 테니까요. 지금은 분갈이하기에 이른 시기니까 조금 더 기다려야겠어요. 저도 꼬질꼬질한 제라늄 볼 때마다 가지치기 해주고 싶고 또 분갈이도 얼른 해주고 싶은데요. 참고 있습니다. 제라늄과 식물들을 키우면서 배우는 것은 역시 인내심이겠죠. 백화현상이 된 잎들이 시원한 계절과 바람에 다시 회복되기를 기다려봅니다. 기다렸다가 잎이 녹색으로 돌아오면 가을 분갈이를 시작해보면 될 것 같아요. 제라늄과 식물도 키우는 방법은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매년 키우면서 하나씩 알아보고 배워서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거겠죠. 식물은 키우는 환경도 많이 다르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많이 키워보고 보내면서 경험이 많이 쌓아갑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